대한항공이요? 대한항공 얘네는 지금 코로나 피해주였죠. 피해주였다가 가족 간의 분열로 인해서 지분 싸움으로 인해서 한번 급등을 했던 종목인데, 내년에도 얘네들은 적자예요. 회사가 흑자가 나올 가능성은 올해 화물로 인해서 뭐 실적이 나아질 거라고 얘기는 하는데, 역시 잘하면 흑자, 올해 그래도 적자죠. 당기순이익이 20년 예상하는 게 적자죠. 4천억. 내년도 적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언택트주가 아닌 컨택트주죠. 얘 같은 경우는. 들어가신 가격이요? 가격을 알아야. 자, 일단은요, 가격을 얘기 안 하시는데요. 자, 빠따를 좀 짧게 잡으세요. 빠따를 짧게 잡으시고요. 손절가는 28,000원 잡으시고요. 손절가 28,000원 잡으시고, 이 30,150원 이 자리를 뚫으면은, 익절하고 나오세요. 아셨죠? 뭐 가격대를 어디에 산지 몰라도 30,150원을 힘있게 뚫어준다. 그러면 아우 감사합니다 하고 thank you 하고 나오세요. 자, 손절가는 20,000원. 자, 목표가는 30,150원을 힘있게 뚫어주면은 팔고 나온다. 네. 만 얼마요? 16,000원이요? 16,000원이면 따셨네. 네. 16,000원 따셨으니까 여기 이 자리에 들어가셨네. 손절가 28,000원 잡고 이 앞 전고점 뚫으면 익절하고 나오세요. 손절가 꼭 지키셔야 돼요. 28,000원 깨지면 안 돼요. 네. 경보제약이요. 내가 수익 내고 나왔는데 15,000원이요. 여기 자, 손절가 16,000원이요. 본인이 들어가신 가격이 15,000원이죠. 손절가 16,000원. 이 자리 깨지면 안 돼요. 한번 쭉 들어 올리면은 익절하고 나오세요. 똑같이 이 19,000원대 이 근처를 한번 또 올려주면은 아, 감사합니다 그러고 나오세요. 이렇게 한번 쭉 올려주면은 고맙습니다 하고 나오세요. 19,250원 뚫어주면은 더 좋고, 뚫을 수도 있어요. 뚫을 수도 있으니까 뚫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정리하세요. 알았죠? 경보 좋아요. 종근당 자회사잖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예를 들어서 조정을 끝나면은 또 한 번 더 올려요. 더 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이 종목은 내려왔다 그래도 다시 한번 이거를 뚫으러 한번 또 간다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아셨죠? 일단은 단기적으로 싸우세요. 지수 조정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손절가 16,000원 잡고요. 빵 쳐주면은 나오세요. 자, 네, 블루님 네이처셀이요. 네.
자, 코로나 수혜주죠. 경보제약도 지금 신약 개발하고 있죠. 코로나 치료약 개발하고 있죠. 네이처셀 9,200원이요. 조금 수익 보고 계세요. 수익 보고 계시는데 한번 보죠. 재무구조는 엉망이에요. 얘도 어떻게 바이오 회사인데 음료만 돼 있지 실질적으로는 바이오죠. 시가총액 대비 약 프리미엄 647%, 6배 반 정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고요. 시가총액 6,100억대짜리고 재무는 볼 거 없어요. 어차피 바이오는 테마이기 때문에, 그죠? 줄기세포 관련주죠. 연간 실적을 한번 볼까요? 18년, 19년도만 흑자 내고 또 적자, 올해 적자. 뭐 회사가 망할 일은 없어요. 문 닫을 일은 없지만 홀딩 하시고요. 손절가를 짧게 잡으세요. 짧게 잡고 싸우세요. 9,200원이죠. 9,000원 잡으세요. 손절가 9,000원 잡으시고요. 이번엔 이 자리를 뚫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뚫을 가능성이 있는데 체크를 13,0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자, 뚫고 갈 수 있는지, 저기서 또 저항 맞고 한번 내려올 건지, 예, 체크를 13,000원에서 체크한다. 자, 손절가 9,000원, 13,000원이요. 목표가 1차. 1차 목표가 13,000원으로 싸운다. 아셨죠? 네.